오랜만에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. 예, 배, 밤에 배가 고프네요. 이것저것 뭐 버리고 하다 보니까 배가 고파가지고, 아이고, 이사 갈라 그러니까 가지고 온 거 많이 버리고 있습니다. 예, 전날, 전날 제가, 예, 만두를 밖에서 사왔는데 남아가지고 만두를, 이 라면이 진짬뽕 라면이거든요. <laughs> 만두하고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. 짜잔! 진짬뽕 만두라면입니다. 아, 제가 서울 온지, 예, 작년 팔월 십칠일 날 왔으니까 여름 두 번 보내고 겨울 한 번 보내고, 아, 날씨가 이제 추워지네요. 그래서 건강상, 예, 이사를 가기로 마음먹고, 음, 사실 올라오기까지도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. 근데 계기가 생겨가지고 왔는데, 아, 많은 추억도 쌓았고, 아, 영화 출연도 했었고, 아직 개봉이 안 돼서 그렇지 조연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. 큰 역할입니다. 해봤고, 또 어, 여러 관계자들도 많이 만났고, 또 꿈을 꾸는 애들이랑도, 예, 인연이 많이 닿았고, 아무래도 그런데 제가 건강이 그렇다 보니까, 예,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시나리오 공모전 한번 또 공모했거든요. 시나리오 써가지고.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좋은 대로, 예, 좀 좋은 곳으로 가서 시나리오도 쓰고, 예, 거기서 가서 또 영화 만들면 되거든요. 저 독립영화를 내 고향에서 만들었으니까. 아, 하여튼 좋은, 예, 좋은 그 많이 추억을 많이 가지고 갑니다. 특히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응원을 많이 해주시니까 저한테는 그게 제일 큰 행복이겠죠. 음, 조금씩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마 이거 업로드 하고 나면 이사 가기 전에 한 번 더 업로드하고 이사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뭐 날씨는 좋은데 엄청 추워요. <laughs> 그래서 나더러 어쩌라고, 어? 나 뭐 현실이 뭐, 어? 좋아서 이러고 있는 줄 알아?
야, 누구나 다 자기만의 삶에서, 어? 치열하게 사는 거야. 드러내지 않고 그냥 좋은 모습으로 그냥, 어? 남들한테 그냥 피해주기 싫어서 이렇게 사는 거야. 어. 근데 왜 가까운 사람들이 나한테 상처를 주지? 예, 실제로 있었던 일에, 어, 어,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연기를 한번 승화를 해봤습니다. 어, 아, 감기 심하게 걸렸네. 아, 따뜻한 차 한잔 먹어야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이제 이걸 써야 되네. 아, 이거 참. 아, 이사 준비도 만만치가 않네요. 아, 괜찮아. 아유, 작년 겨울도 버텼는데, 예, 살만하더라고요. 근데, 음, 뭐 그런 거지. 일은 없지. 어, 장시간 시나리오 써서 출품했지. 연기한 건 나오지도 않고, 어, 어, 프로필 내에서 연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제가 건강상, 예, 조금 힘들기도 하고, 고향에 가서 조금, 음, 몸을 좀 관리해서 다시 올까? 어, 이런 생각도 들고, 고향에서 뭐 만들어 볼까? 아, 그런 생각도 있고, 뭐 혼자 오래 많이 살았는데, 예, 행복한 삶은 맞아요. 마음은 편하니까. 내려가면 제가 살아온 삶이 있잖아. 그 삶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뭐, 예.
아 뜨거 뜨거, 아 뜨거 뜨거, 아 뜨거 뜨거, 아.
아, 뜨거, 뜨거, 아, 뜨거라. <laughs> 아이, 감기 심하게 걸렸는데. 아.
이제 예, 나뭇잎들이 익어가네요. 다 떨어지고, 예, 바닥에. 오랜만에 러닝 한번 하러 나왔습니다. 가을 날씨 너무 좋아서. 아, 오다구로 <laughs> 나를 좀 피곤하게 만들더니. 아.
아, 공원. 날씨가 가을 십일월 달인데도, 예, 참, 아, 고령화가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제가 정말 오래 살았다고 생각하는데, 여기 공원에 오면 저보다 어, 스무 살, 어, 서른 살 더 많으신 분들이 정정하신 거 보면, 아, 나는 앞으로 얼마 못 살 것 같은데, 많이 살아봐야 <laughs> 한 몇 년. <laughs> 여기가 쓰레기, 예, 배출하는 곳인데, 예, 여기 항상, 예, 여기 할머니, 할머니 분이 계세요. 여기, 여기다, 예, 어, 고물 같은 거 좀 많이 줬죠. 예, 구리도 많이 들어가 있는 밥솥, 뭐, 선풍기 고장난 거. 아, 춥다. 진짜, 아. 어, 옥탑에 주인, 주인, 예, 주인께서 이렇게 고추를, 어차피 뭐 옥탑, 예, 제가 활용하지도 못하는 옥탑이었는데, 아, 주인하고 상의를 좀 했는데, 아, 이 낡은 옥탑방, 예. 아, 이 이사를 가려면 제가 짐이 제법 있거든요. 아, 이 길이, 아, 위험하다, 위험해. 아, 아이고, 우리 주인집 사모님 참, 왜 이렇게 모으는 걸 좋아하시는지. 아이고, 이 뒤에도 다 제 거 아니에요. 주인집 거예요. 와, 춥다, 추워. 예, 방송 댄스 배우러 가는데, 아, 이사는 이사고, 또 그 안에 할 건 해야 되니까. 아, 이사가 근데 뜻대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추워. 아, 이제 추워요, 추워. 아, 오늘도 어떤데 땀 빼면 좀 낫겠지. 뛰면 더워지겠지. 아, 화이팅. 센터 앞에 까만 옷 입으신 분이 선생님이시거든요. 어, 발목 인대를 다치셨는데, 어, 다 낫지도 않으셨다고 하셨는데, 프로십니다. 자기 일에 아파도 최선을 다하시는. 아, 옥탑방에서 <laughs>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계속. 아, 뭐, 아이, 할 수 있습니다. 한 시간 춤도 이렇게 배우고 왔는데. 아, 일단 뭐, 한번, 예. 아이, 몰라요. 일단 좀 쉴게요. <laughs> 겨울은 춥지만 전 이불 속 포근함이 좋아요.
아, 추워.
엄마 품에서 아주 어린 날 떠나서 어, 살았지만
아,
마치 엄마 품처럼 포근한 따스한 이불 속이 좋아요. 애벌레같이 바둥거리지만 이불 속이 좋답니다.
어우, 추워.
어우, 안녕하십니까. 헤이요 빌리지 브로입니다. 아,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 저는 추울 때 이불 속에 있으면 참 좋아요. 예, 제가 엄마 품은 잘, 뭐, 잘 모르겠는데, 어, 혼자 크다 보니까 약간 포근한 거 있잖아요. 그 느낌. 예, 이불 속에 따뜻한 느낌 있잖아. 안 깨고 싶어. 계속 그냥 그대로 그 기분으로 안 깨고 계속 자고 싶어요. 깨고 나면, 예, 겨울에서, 겨울에는 그 포근한 느낌에서 나오기 싫, 싫죠. 아, 춥고 겨울에서가 아니고요, 진짜. <laughs> 아유, 그래요. 예. 일어나서니까 또 일과를 또 봐야지.
<laughs>
누군가의 눈에는 제가 한심스럽기도 하고 게을러 보이기도 하고 그럴 수 있을 겁니다. 그래도 저는 살아온 삶에서 지금이 제일 부지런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배우지 못하고 조직이란 단체에 몸을 담았었고 나를 반겨주는 곳이 그곳이 따뜻한 곳이라 여겼었는데 아니더군요. 나이 먹고 돌이켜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지금 사는 게 맞아요. 내가 편하고 타고난 단단한 이 재능으로 사는 게 행복해요. <laughs> 우린 다 다르게 살고 있잖아요. 그래서 내 삶을 잘 살게요. 여러분들의 삶을 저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. 감기 조심하세요. 네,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. 빌리지브로 정감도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화이팅 할게요.